모두 출발대에 들어섰습니다. 출발대 열리면서 토요경마 3경주 국산 6등급 1200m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에서 1번 스터닝 퀸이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안쪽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7번 써니 로드와 6번 스피닝 붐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외곽에서는 10번 분당 쓰나미와 12번 엑설런트 탄도 선두권 가담해 나옵니다. 1번 스터닝 퀸이 1마신 앞서면서 단독 선두, 여기에 7번 써니 로드와 6번 스피닝 붐이 두 마리 3, 4위, 바깥쪽으로 10번 분당 쓰나미와 여전히 12번 엑설런트 탄이 외곽을 돌면서 선두권 바깥쪽 4위로 달립니다. 6번 스피닝 붐은 안쪽에서 5위권으로 밀려 있습니다. 중간 그룹의 3번 글로벌 코디와 9번 원더풀 패스가 뒤쫓습니다. 11번 스위치송이 하위권, 4번 그레이 마린과 함께 뒤쪽에서 달리고 있고 가장 뒤에는 5번 라온 히트맨과 함께 4번 그레이 마린이 달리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1번 스터닝 퀸을 위협해 나오는 바깥쪽 6번 스피닝 붐과 7번 써니로드, 외곽에서는 12번 엑설런트 탄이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종반 승부는 두 마리 싸움, 안쪽 스피닝 붐과 바깥쪽 써니로드 두 마리 싸움에서 바깥쪽 7번 써니로드가 근소하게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6번 스피닝 붐이 반마신차, 7번 6번 여기에 12번 엑설런트 탄이 단독 3위, 7번 6번 12번, 7번 써니로드, 6번 스피닝 붐, 바깥쪽 12번 엑설런트 탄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7번 써니로드와 6번 스피닝 붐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던 1200m 국산 6등급 말들의 3경주. 두 번의 경주 7위와 5위로 아쉬움을 남겼던 7번 써니로드, 세 번째 경주에서는 달랐습니다. 안쪽에 6번 스피닝 붐과의 접전에서 결국 바깥쪽 1마신 정도 앞서 나왔던 7번 써니로드, 7번 6번 12번, 그 뒤에 9번 원더풀 패스와 3번 글로벌 코디가 4, 5위였습니다.